나는 은퇴 후 세계여행 중이다. 이번에는 치앙마이에서 두 달 살기 중인데 오십 년 지기 친구들이 지금 비행기 타고 이쪽으로 날라오고 있다. 생각만 해도 가슴이 두근두근 거리는데 그녀들과 함께 지낼 에어비앤비에 내가 먼저 체크인을 했다. 웰컴 드링크로 환영을 받았다. 쌀과자. 에어비앤비입니다. 친구들이 온다고 해서 얻은 건데 두 시간 안에 있는 에어비앤비. 여기 이렇게 부엌 시설도 밥을 해 먹을 수는 없지만, 음, 간단한 것들이 있고요. 그리고 거실도 있고. 와, 이게 유럽집 같이 이쁘게 잘 해놨네요. 여기에 두 명이 쓸 수 있는 트윈 룸 이런 분위기이고 에어컨 물론 있고 천장 꽤 높고 마치 유럽집 같은 그런 느낌의 집입니다. 이제 다른 방도 보여드릴게요. 여기가 주인이 쓸 수 있는 방이죠. 너무 예쁘네요. 사실은 여기 계속 있으려고 준비를 했는데 밑에 바가 있어서 엄청 시끄럽다는 썰이 있어서 호텔로 가기로 했습니다. 좋네요. 일 박에 칠만 원 정도? 방 두 개? 괜찮은 것 같아요. 에어컨 잘 나오고 있고 저쪽 방 에어컨은 삼성 에어컨. 위치도 좋고 시설도 좋은 에어비앤비다. 그런데 문제는 일 층에 바가 있어서 너무 시끄럽기 때문에 취소하고 호텔을 예약했다. 근데 그 호텔이 대박! 너무 좋은 거다. 이 호텔도 곧 소개할 테니 기대하시라. 이제 그녀들이 도착하는 공항으로 출발! 오래간만에 만난 우리는 거실에서 망고와 파인애플을 먹으면서 근황 토크를 했고, 그리고 편안한 침구에서 아주 잘 잤다. 그리고 그 다음날 아침에 식사를 하러 동네로 나갔는데 바로 앞에 직접 빵을 굽고 신선한 과일로 아침 식사를 차려주는 좋은 식당이 있었다. 친구들에게 스무디 볼을 먹게 할 수 있어서 너무 기뻤다.
브런치집에 왔는데요. 점심은 건너뛰어야 될 것 같은 분위기스. 맛있는 거 잘 먹겠습니다. 이건 망고 스무디 볼, 얘는 아보카도 스무디 볼, 그리고 스크램블. 네 명이라 사 인분을 시켰는데 생각보다 음식 양이 굉장히 많았다. 방금 구운 것 같은 빵도 상당히 맛있어서 많다 많다 하면서 사실은 끝까지 다 먹었다. 근황 토크가 이어졌는데 음, 사위 얘기랑 손주 얘기랑 이야기는 꼬리에 꼬리를 물고 이어졌고 우리는 너무 행복했다. 한껏 멋을 내고 우리는 외출을 했다. 함께 쓸 돈도 환전하고 그리고 내일부터 치앙라이를 여행할 건데 그때 입을 단체복도 구입했다. 옷 파는 거리에 나왔어요. 이렇게 전통 의상들 이렇게 팔고 있고, 이런 옷들은 아마 상당히 고급스러운 것 같고 특별한 날 입는 옷이겠죠? 골목 전체가 다 이렇게 옷 파는 그런 골목입니다. 친구들을 위해서 옷 파는 골목, 천을 파는 골목도 미리 답사를 해놨는데 태국 옷은 면이 참 좋고 그리고 또 입었을 때 쾌적한 옷들이 참 많다. 이런 소품 가게 너무 좋고요. 그리고 면 재질이 굉장히 좋은데 이게 제가 찾던 그 민소매 웃도리거든요. 이백구십 밧, 한국 돈 만 원 정도 합니다. 검정색도 사고 싶고 이 색깔도 사고 싶고, 그런데 제가 산 색깔은 어떤 색깔일까요? 나중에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법랑 도시락입니다. 우리나라도 옛날에 이런 데 도시락 싸갖고 다녔겠죠? 그런데 우리는 지금 이런 도시락 문화가 플라스틱으로 바뀌었는데 여긴 아직도 이렇게 법랑에다 도시락을 싸갖고 다닌답니다. 아, 한국 사갖고 가고 싶네요. 태국의 삼월은 무척 덥다. 일단 숙소로 피신해서 쉬었다가 마사지 받으러 나왔다.
시원합니다.
시원하죠?
아주 시원합니다.
돈 많이 벌어야 되겠죠?
그래.
또 와야 되겠죠?
음, 또 와야겠습니다.
게다가 이렇게 간식도 줬어요. 이거 먹고 우리는 저녁 먹으러 갑니다. 좀 이른 저녁? 이제 맛있는 태국 음식을 먹으러 나의 단골집으로 갔다. 아로이디라고 하는 집인데 두 달 살기를 하면서 일곱 여덟 번 갔던 집이다.
맛있는 거 여기는 아로이디. 지금 몇 번째 아로이디인지 모르겠습니다.
이 집은 정말 강력히 추천하는 집이다. 일곱 가지 음식을 너무 행복하게 먹었다. 이 집은 가성비 맛집인데 문제는 항상 배가 너무 부르게 먹는다는 단점이 있다. 어, 만족한 식사를 하고 우리는 구시가 올드타운을 산책하기로 했다. 음, 친구들에게 보여주고 싶었던 와체디 루앙이라고 하는 사원으로 갔다. 치앙마이에서 한 개의 사원만 본다면 단연코 와체디 루앙이다.
안녕하세요. 오늘 삼월 오일이고요. 우리는 친구들과 함께 치앙라이로 갑니다. 그래서 삼 박 사 일 보따리를 쌌는데 노트북이랑 책이랑 넣었더니 보따리가 이렇게 크네요. 치앙마이 올드타운은 이런 감성이 있습니다. 자, 올드타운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골목 감성. 좌회전.
친구들의 짐은 삼 박 사 일용으로 조촐하게 꾸렸고, 그리고 큰 짐은 새로 묵을 호텔에 맡겼다. 그리고 렌터카도 여기서 받기로 했다.
우리는 치앙라이로 갑니다. 첫 번째 목적지는 백색사원.
태국에서 운전은 상당히 조심스럽다. 한국에서 했던 운전대와 완전 반대이기 때문에 좌회전, 우회전, 그리고 교통법규라든지 이런 것들이 다 익숙하지 않아서 치앙마이를 벗어나기까지 우리는 많이 긴장했다. 하지만 내 친구들은 다 오랫동안 운전 경험이 있는 베테랑 운전기사라서 금세 태국식 운전에 적응했다.
백색사원 입장료 백 바트입니다. 안녕하세요. 여행하는 할망입니다. 여기는 백색사원이고요. 백색사원에 왔습니다. 오늘은 치앙라이 여행 첫 번째 날인데요. 친구들과 함께 렌터카를 빌려갖고 왔는데 여기에는 지옥을 형상화시키는 그런 조형물들이 많이 있는데 살려달라고 손을 이렇게 뻗치고 있는 어떤 예술가의 작품입니다. 너무 멋지네요. 이 하얀색이 이렇게 환상적인 색깔이라고 하는 거 그전엔 잘 못 느꼈었는데 너무 좋네요.
렌터카로 오니 또 다른 세계가 펼쳐졌다. 대중교통으로 왔다면 아마 고생 좀 했을 텐데 이 더위에 시원하게 차를 타고 오니 또 다른 행복감 밀려왔다.
찰럼차의 코시시팟이 천구백구십칠 년도에 설계한 것인데요. 여기는 천국을 형상화한 본당입니다. 치앙라이 출신의 미술가가 설계한 백색 사원이고 천구백구십칠 년도에 만들어지기 시작을 했고 지금은 거의 뭐 치앙라이를 대표하는 명소로 자리를 잡았습니다. 지옥을 형상화하는 손이 있는 것이 이제 입구고요. 그리고 거기서는 한 사람만 건널 수 있는, 어, 다리를 건너면 바로 천국을 형상화한 사원이 나오게 되죠. 그 사원에는 본당이고 그리고 스님이 모셔져 있습니다. 촬영이 안 되는 곳인데 모르고 살짝 찍었어요. 신발을 벗고 들어가야 되는 아주 경건한 그런 곳이죠. 천구백구십칠 년도에 만들어지기 시작했다라고 하니까 지금 대략 한 이십, 한 칠 년 정도 된 건데 한 명의 예술가의 작품이 이렇게 그 지역을 대표하는 사원이 됐다라고 하는 것도 상당히 흥미로운 그런 부분입니다.
하얀색으로 만들어진 사원이 상당히 아름다웠고 황홀하기까지 했다. 친구들은 신나서 여기저기서 포즈를 취하고 서로 사진을 찍어 주었다.
백색 사원 아주 웅장하고 스케일도 크고 그리고 또 상상력이 아주 풍부한 그런 내용을 담고 있습니다. 그런데 규모가 별로 크질 않아서 관람은 시간이 별로 안 걸립니다. 근데 그늘이 없어서 많이 덥네요. 어떠세요? 감상이?
지금 날씨가 장렬하는데 이 백색이 또 이렇게 막 반사돼가지고 정말 더운데요. 하여튼 보시는 바와 같이 아주 새하얗습니다. 진짜로. 네, 때묻지도 않았네요. 좋습니다. 아, 들어오는데 또 지옥이라고 해가지고 아비규환 속에 사람들이 아비하면서 이게 눈, 아니 저기, 예, 손만 보인다든가, 그 다음에 어떤 고통스러운 얼굴들이 또 이렇게 많은 사람들이 한두 명이 아니라 많은 무리들로 해서 이게 조각이 또 돼 있는 게 인상적이었어요.
소망을 여기다 써놓고 비는 건데 이렇게 알루미늄으로 되어 있는 건데 가격은 삼십 바트입니다. 엄청 많이 이렇게 있어요.
저기 수많은 반짝거리는 게 동전입니다. 행운을 빌면서 동전을 집어 넣는 보물이네요.
구경 잘했고요. 이제 갑니다. 이것도 해골.
도깨비들.
이번에는 과일도 사고 그리고 저녁거리도 사려고 농수산물 도매센터로 왔는데, 농수산물 도매센터에 자동차를 직접 몰고 들어올 정도로 규모가 아주 큰 곳이었다. 우리는 망고와 두리안을 사기로 했다.
여기 농수산물 도매센터 이천이십일 년도에 만들어진 거라고 하는데요. 엄청 쌉니다. 일 킬로그램 삼십오 원 입금입니다. 삼 킬로그램면은 백 바트면 되겠네. 그치?
노란 걸로 골라.
큰 거로, 큰 거로 골라야지.
어, 큰 거래야지 좀 먹을 게 있어.
먹을 게 있어.
이게 좀 통통하네.
이게 백이십이네. 잘못 샀어.
셀마.
이게, 이게 백오십이네. 어머, 저건 백이네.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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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다 먹지 말고 다 과일만 먹어.
자, 지금 두리안을 고르고 있어요. 아, 저기에서 냄새를 맡아보라고. 그래서 시식하고 이런 건가 봐.
다 색깔이다.
아, 보는 거네. Is it good? Okay. 아, how many kilo?
아, 오케이.
네, 냄, 냄새 맡아보래. 자기야.
ไม่มีอ่ะ
먹어보고 맛을 얘기해 주세요. 엄청 많이 나온다, 야.
어, 맛있어.
괜찮아요.
치즈하고는 좀 다른 고소하면서 약간. 아우, 너무 맛있어.
맛있어? 잘 샀어? 육만 원 가치 있어?
모르겠어, 그건 어느, 어느 정도 사이즈인지는 모르니까. 뭔가 뭐야, 몰라.
두리안 파티.
근데 이게 왜 이쪽에서만 나는 거야?
열대과일이니까.
열대과일이라서.
아, 참.
근데 이게 지금 말레이시아, 그 태국 뭐 이런 건데 이게 지금 이게 품질이 좋은 거다.
음.
이거 빵에 발라 먹는 것 같은 뭐 같은데? 느낌이?
어, 치, 치즈 같기도 하고.
더, 얘는 더 맛있다.
그러니까 내가 아까 내, 어, 내가 냄새 많이 난다고 한 거 있잖아.
아까 건 딱딱하고. 응.
육 킬로그램짜리 최상급 두리안 먹방을 보여드리면서 오늘 영상 여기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끝까지 함께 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여러분들의 따뜻한 댓글과 그리고 좋아요 덕분에 제가 이 유튜브를 지속할 수 있는 것 같습니다. 어, 저희는 삼 층 독채를 얻어서 삼 박 사 일을 보냈는데요. 그 숙소도 곧 여러분들에게 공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